안녕하세요. 이제 가방끈으로 대학원 생활도 똑똑하게 대학원생 필수 앱 가방끈의 대표 이지우입니다. 저희 주식회사 아웃스탠더스는 석박사급 고급 인력 빅데이터 풀을 활용한 채용 솔루션 및 대학원생 커리어 플랫폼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저희는 가방끈이라는 대학원생 커뮤니티 앱으로 시작해 시간표 기능과 분야별 게시판을 제공하고 있고요. 국내뿐 아니라 해외 대학원생들까지 유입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미국과 영국, 해외 대학원 세 곳을 포함하여 총 백여섯 곳의 대학원에 진입을 마친 상태입니다. 저희는 모든 유저들을 이렇게 이 차 학교 인증을 거쳐 학교별, 전공별, 그리고 연구 분야별로 분류 작업을 거쳐둡니다. 누적된 데이터를 활용하여 개인 경력에 알맞은 기업을 추천해주고 기업에게 역시 알맞은 역량을 가진 인재를 추천해주는 매칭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저희가 벤치마킹하고 있는 기업들은 링크드인, 리멤버, 그리고 잡코리아, 블라인드와 같습니다. 이상으로 가방끈의 대표 이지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